안녕하세요. 안녕보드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뽀글이 게임 설명을 시작할게요. 먼저 카드를 나눠 가지고 남은 카드는 중앙에 놓아주세요. 게임은 모든 플레이어들이 동시에 진행해요. 중앙의 카드를 뒤집으면서 게임이 시작돼요. 우선 중앙 카드에 표시된 숫자와 화살표를 보고 자신의 카드에서 조건이 맞는 카드를 찾아요. 숫자를 찾았다면 같은 그림을 찾아야 해요. 재빨리 그림을 말하고 중앙 카드 위에 내려놓아요. 숫자 일과 구는 조커 카드로 중앙의 조건과 상관없이 낼 수 있어요. 조커 카드가 중앙이라면 어느 숫자든 낼 수 있어요. 제일 빠르게 카드를 모두 내려놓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남은 플레이어들은 계속 진행해서 순위를 정해요. 모든 플레이어가 카드를 낼 수 없다면 남은 카드가 가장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